I'm getting, getting, getting overdrive. Yeah, I'm getting hot.
자, 투어스죠. 자, 귀엽게 해주시면 되는 거 알죠, 이거? 네, 요즘에 뭐 워낙 이 챌린지는 워낙 많이 해서 엄지손가락 꼭 해달라고. 자, 검지, 뭐 엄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자, 요청사항이 많습니다. 엄지 한번, 검지 한번. 자, 음악 주세요.
I'm getting, getting, getting overdrive. Yeah, I'm getting hot.
새끼손가락 아니면, 아, 중간은 안 돼요. <laughs> 검지로 가겠어요? 아니면은 새끼손가락, 엄지? 좀 전에 엄지 하지 않았어요? 검지, 검지. 자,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
I'm getting, getting, getting overdrive.
아, 표정을 잘 살펴야 돼요. 자, 한 번 더 보시겠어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여기 중앙에 나옵니다. 한 번만 더 주세요. 저. 네, 돼요. 네. 자, 중앙 카메라, 저희 불 들어와 있는 중앙 카메라를 보고 저희가 한번 음악과 함께 맞춰볼게요. 준비되시죠? 심호흡 하시고요, 서함 씨. 자, 준비하시고 챌린지 시작합니다. 표정, 표정. <laughs> 마지막에 거의 붕괴됐는데 멘탈이 괜찮아요?
3, 4, 5, 6, 7, 8 M's in my bank accoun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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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my bank. I got 1, 2, 3, 4, 5, 6, 7, 8 shooters ready to gun you down, ready to gun you down.
이거는 저 때 노래라.
네, 트와이스, 그죠?
네, 네.
아. What is Love 갑니다. 준비하시고, 지금 자신감 뿜뿜이. 몸 한번 푸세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네.
기억이 안 나서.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1, 2, 3, 4, 5, 6, 7, 8 M's in my bank accoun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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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my bank. I got 1, 2, 3, 4, 5, 6, 7, 8 shooters ready to gun you down, ready to gun you down.
이때가 진짜 이때가. 자율, 그치, 그치.
자, 준비, 완벽남이에요, 본인은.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
1, 2, 3, 4, 5, 6, 7, 8 M's in my bank accoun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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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my bank account. I got 1, 2, 3, 4, 5, 6, 7, 8 shooters ready to gun you.
5, 6, 7, 8. 진짜 여기서부터가.
Ready to gun you. 1, 2, 3, 4, 5.
<laughs> 아, 트와이스. 이건 뭐, 그죠? 자, 우리 이게 cell phone 코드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지금 cell phone에 모두 들어갈 수 있도록 음악.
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자, 이렇게.